안녕하십니까? 박재원 세무사입니다. 자, 우리 상가주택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상가주택. 주택과 상가가 같이 있는 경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런 상가주택을 취득하신 분도 있고 향후에 취득하려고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자, 그와 관련돼서 나중에 세금 문제를 어떻게 줄여볼 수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칠십 세 은퇴한 A씨의 사례를 한번 볼게요. 자, 이 오른쪽에 건물이 있는데요. 자, 이 건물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일 층은 식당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전세 오천만 원에 월세 이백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 층은 학원으로 내주고 있어요. 전세 이억입니다. 삼 층에는 본인들이 거주하면서 이렇게 은퇴 생활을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이게 십 년 전에 취득을 했는데 최근에 주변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 년 후에는 아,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때 팔면 세금 문제가 발생한데 양도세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자, 십 년 전에 삼억에 샀어요. 아, 그런데 지금, 어, 주변 개발로 인해서 시세가 구억까지, 향후에 구억까지는 갈 것 같아요. 자, 걱정되는 게 뭡니까? 예, 지금 파는 건 아니지만, 아, 나중에 시세가 많이 올랐을 때 어차피 양도세라는 걸 내게 되는데 이거 한 이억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자, 걱정입니다. 시세가 오른 건 좋은데 이억까지 양도세를 내고 나중에 팔아야 될지 안 팔면 더 고민되는 거죠. 자, 이때 어떻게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아들한테 물었어요. 야, 우리 이런 거 잘 모르니까 네가 좀 알아봐라. 아들이 머리를 싸매고 있습니다. 아, 우리 부모님 거 좀 해결해 줘야 되는데 어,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초등학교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가 건축업을 해요. 그래서 어느 날 동창회에 가서 우리 부모님 고민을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건축하는 이 친구가 이런 겁니다. 야, 세금 한 푼도 안 나오게 해줄게. 어. 이 층에 지금 학원은 있지? 학원 내보내고 내가 월세도 백만 원씩 받게 해줄게. 그러는 겁니다. 대신 공사를 내한테 맡겨라. 아, 오랜만에 만난 친구긴 하지만 예전에 나보다 공부를 못했어요. 아, 그런데 이렇게 나한테 제안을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어, 어떤 방법이 있어? 그랬더니 나중에 세금 나오면 내가 책임질 거야. 아, 세금 안 나오게 해주고 월세도 받게 해준다니까? 내가 각서 써줄게. 네, 그렇게 하고서 각서를 썼습니다. 그리고 공사를 했어요. 자, 그래서 이 년 후에 어떻게 됐는지, 시간이 지나서 세금 문제가 어떻게 됐는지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년 후에 구억에 팔았습니다. 세금 한 푼도 없었습니다. 어, 실제로 각서대로 세금이 없었습니다. 야, 어떻게 해서 없어졌냐? 자, 세법에 의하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자, 이 규정을 그 친구인 건축업자가 활용을 했다는 건데 한번 볼까요? 자, 이처럼 일 층에 상가, 이 층에도 상가, 삼 층에 이 주택 여기에 살고 있는데, 자, 이런 주택을 겸용주택이라고 그럽니다. 상가와 집이 같이 있는 겸용주택. 자, 이런 겸용주택은 주택이면서 상가입니다. 자, 그래서 규정이 어떻게 나냐면 주택 부분이 상가보다 크면 전부를 주택으로 봐서 비과세를 해줍니다. 자, 조금 전에 어떻게 됐냐면 원래는 여기가 이 층이 학원이었어요. 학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친구가 이 학원을 공사를 해서 뭘로 만들었냐면 주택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주택. 원룸 방 두 개로 만들어 가지고 월세를 오십만 원씩 두 군데를 받아준 거죠. 자, 그래서 예전에는 상가가 일 층, 이 층까지였고 삼 층만 주택이었는데 어떻게 바뀌었죠? 이 층, 삼 층이 실제 용도가 주택으로 바뀌었고, 그죠? 일 층만 상가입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주택이 상가보다 크면 전부를 주택으로 보아서 비과세를 해줍니다. 아, 이렇게 해서 비과세를 받았군요. 주택이 상가 면적보다 작다. 그러면 주택만 비과세를 해줍니다. 자, 정리를 좀 해볼까요? 상가가 이 층으로 썼으면, 이, 이 계층을 샀으면 요 삼 층에 있는 주택만 비과세를 해줍니다. 자, 단독주택 가지고 계신 분들 잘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죠? 이 층을 주택으로 개조했어요. 그러면 이 층과 삼 층이 주택이 되죠. 일 층은 그대로 상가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주택이 크면 전부 주택으로 와서 구억까지 세금을 내지 않는다는 겁니다. 야, 학교 다닐 때 이 공부 좀 나보다 못했는데 건축하면서 이걸 배웠다는 거죠. 아, 주택을 더 크게 만들어서 전체를 세금을 내지 않는 방법. 자, 이 방법 우리 상가주택을 가지고 있거나 취득하신 분들은 나중에 활용하시면 굉장히 유익하겠죠. 자, 그래서 좀 정리를 해드리면 상가가 같이 있는 주택을 처분한다. 그러면 주택 면적을 늘려서 처분하면 세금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상가주택을 신축을 할 때 나중에 처분할 걸 대비해서 주택 면적을 크게 해놓는 것도 세금 절세 방법이라는 걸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